햄이 너무 맛있어. 안 짜가지고.
안 짜고 라벨라 조식보다 맛있다.
진짜? 나 오늘 한번 먹어볼래.
14시간
든든하게. 든든하게 먹는.
맛있더라. 호텔에서.
그치. 주유소에 왔어요.
빨리 왔잖아. 아, 너무 시원하다.
여기가 진정한. <laughs> 우와.
이것도 너무 귀엽다. 뭔가 동화 속에 나올 것 같이 생겼어.
해리포터 방.
아, 그러네. 저기에 헤드위그 놓여 있어야 될 것 같아. 호수가 있네. 시작해보겠습니다. 잘할 수 있겠지? 진짜 약간 무서워. 여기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은 오면 안 될 것 같아요.
반지의 제왕 촬영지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데서 막 달리잖아.
맞아. 말 타고.
주스러 갑니다. 모르도록. 아, 들어가서
첫 번째 산장이 보입니다. 너무 쉬운걸요?
아직 초입입니다.
<laughs> 확실히 오르막길이 좀 시작됐네요.
저희 아버지는 매봉까지 맨발로 오셨습니다.
일로 와봐. 하나, 둘. 힘들겠다, 너도.
바람에 이렇게 깎은 거야, 이거.
진짜 멋있다.
거기구나. 그러면 엄청 어려운 코스네?
아우론조 우리 출발한 곳. 얘는 로카텔리. 일로 가야 합니다.
지나온 길, 가야 할 길. 아, 힘들어. 선생님, 다 온 거 맞죠?
말벌 맞아? 드론 아니야? 진짜 맛있다.
왜 이렇게 맛있어? 그냥 복숭아가 맛있는 복숭아인 건가? 너무 맛있다. 화장실 먼저 가보고 어떤지 알려줘. 최악이면은 안 갈게. 에너지 타임. 아, 파워 타임이네.
프로틴.
완전 맛있다.
이것도
걸은 거잖아. 저 차마고도 같은 길을. 너무 신기하다.
천국의 계단.
물이 흐르네? 한번 만져볼까? 오, 차갑다.
산장에서 내려오는 똥물일 수도 있어.
아! 난 자연인이야.
차가워.
<laughs> 똥물. 빨리 SOS 쳐.
따따따따따따따따.
길입니다. 무서워.
마음씨가 좀 고우시네요.
조심해. 끝이 보이는구만.
고지가 눈앞이다. 저희 해냈습니다.
뭘 다 해내. 아직 도착 안 했다고.
나는 왼쪽 얼굴. 아니야, 나 오른쪽 얼굴. 이게 마지막 오르막길이었길. 약간 무서운 코스인데? 오, 무섭다. 진짜 무섭다, 여기. 천천히, 천천히. 저는 지금 땅만 보고 가고 있어요. 나 보는 것보다 훨씬 무서워요, 진짜. 그냥 저기는.
이렇게 보니까 되게 완만해 보이는데?
그니까 좀 어이없는데?
<laughs>
아니, 저게 왜냐면 손으로 바위를 짚고 왔어요. <laughs> 갑자기 다리가 후들거려가지고.
찌질이 찌질이.
그리고 막 산이 움직이는 것 같았다니까? 내가 걷고 있는데 내가 걷는 게 아니라. 그래도 거의 다 왔고 이제 산장 쪽으로 내려가기만 하면 됩니다. 핑크.
나 가야겠다. 해지기 전에.
너? 어떻게 생겼어? 왜?
이 봉우리를 한 바퀴 도는 거야.
그니까.
나 암튼 정복
성공.
아직 아니야. 좀 더 가야 돼.
다리가 할 일을 못
난 내일 노저 와야 되는데 어떡하지?
<laughs> 산은 멀쩡하잖아요?
차들 보인다.
저거 아니야?
<laughs> 아, <laughs> 다 왔다. 내가 죽을 뻔.
아, 우리 도난당하는 줄 알았어.
와, 여기서 이렇게 다 캠핑하는구나.
와, 이렇게 해질 때 올 줄 몰랐어.
근데 왜 이렇게 작아? 도망간다.
보고 싶었어.
아, 도착했어. 4시간 14분 52초.
10.45km. 이야.
그래도 얼굴은 별로 안 탄 것 같은데? 진짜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요. 요런 분위기입니다. 걸을 뻔했던 아침입니다. <laughs> 그런 거 치고 좀 양이 많네요. 기대가 됩니다. 맑은 날의 호수는 어떨지.
오, 저기 봐.
Ciao, buongiorno. Una barca per noi due. Privata?
우린 조끼 없이 간다.
당연하죠.
몸 풀어, 수영.
오케이.
짜잔.
짠. 귀엽다. 예쁘다.
네, 발.
응. 등 운동 뭐라고 부르지?
이거 row.
<laughs> 아니야.
그 row야.
그니까.
와! <laughs> 왜 한국에 이런 거 없음? 있나? 무섭게 별거 없네. 물을 다오.
<laughs> 물 줄게.
그대 위에 노를 젓겠소.
뒤에 호수 진짜 완전 에메랄드야.
아, 돌아야 되는데 안 돌지? 빨리 탈출해!
<laughs> 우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Nice. 됐어, 됐어, stop. 진짜 멋있어. 와,
<laughs>
와, 대박. 미쳤어.
진짜 시원하지?
여기 아무도 못 살겠네.
<laughs>
수영도 못하네, 여기는.
완전 차갑지?
와, 와. 초정에 트레킹, 러닝. 아, 또 어디가? 안 돼.
고생했어, 진짜.
20유로인가 더 내야 돼.
<laughs> 아, 지각하면? 와, 플레이언 너무 좋다.
여기도 완전 트레킹 코스네.
그니까. 귀여워라. 너무 귀엽다. 여기 왜 이렇게 귀여운 강아지들이 많이 살지? 악몽이 떠올라. 근데 비가 와? 아니지. 한 번씩 물이 떨어진다? 지금 비가 내리고 있어요. 이렇게 맑아 보이는데. 아니, <laughs> 매미가 그렇게 많다고? 지금 통통통통 떨어지네. 왕.
되질 않아.
너무 시원해.
<laughs> 오! 진짜 얼음물인데? <gasps> 저를 꼬셔왔는데 없어요. 어? <laughs> 아니 진짜 없을 것 같은 곳에 있긴 있네 하나씩. 진짜 많네요 사람이. 여기 약간 그 어떤 곳보다 사람이 많아.